경남 지역은 오늘 차차 흐려져 밤에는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또 열두 개 시군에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. 자세한 날씨 소식 백미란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.
현재 하늘 위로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데요. 오늘 밤부터 비가 세차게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비의 양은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로 꽤 많은 양입니다. 특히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가 넘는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. 오늘 밤부터 경남 열두 개 지역에 호우 예비특보가 발표가 됐고요. 곳곳에 강풍 예비특보도 함께 내려졌습니다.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창원과 진주 십구 도로 평소와 비교했을 때 다소 서늘한 편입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요. 지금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점차 서해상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오후부터 비가 예보돼 있으니까요. 우산 꼭 챙겨 나가시고요. 김해가 낮 동안에 이십 도, 거제가 십팔 도가 전망이 됩니다. 서부 지역입니다. 사천이 한낮 최고 기온이 십구 도, 거창도 십구 도로 평소와 비교했을 때 약간 쌀쌀하겠는데요. 밤에 많은 양의 비가 예보된 만큼 농작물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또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요란하게 치는 곳이 많으니까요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번 비는 내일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치겠고요. 이번 주 금요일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